그럼 우리가 이태리 가면 멋진 남자 만나면 어때요?
예. 예. 좋죠.
좋죠.
예.
그럼 길거리에서 멋진 남자 봤어요.
이제 쏙쏙 바뀌는 거.
길거리에서 멋진 남자 봤어요.
예.
어떻게 쓰면 좋겠어요? 나디아. 뭐라고 할까요?
오이.
뭐라고 할까요?
맥주 한 잔 주세요.
밥 주세요.
네?
Ciao bello.
Ciao bello.
Ciao bello.
Sì.
Bello bello.
Ciao bello, 이쁜이 안녕.
Bello.
Va bene, va bene, ciao bello.
Va bene.
오케이, 좋아요.
이거 배워놔야 돼.
Ciao bello.
좋아요. 그리고 뭘 물어볼 수 있어요? 그냥.
여자친구 있어요?
아, <laughs> 바로?
바로, 너무 바로인가?
좀 바로죠.
이태리 사람들 약간 화끈한 것 같던데?
아니, 그거 맞아요. 그거 맞는데 자연스럽게.
예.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럼 자연스럽게 그럼 사진, photo.
우와, 이거 어려운데? Ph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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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진으로 유인하는 거예요?
이거 쉽죠?
Photo.
Scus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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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usa. 실례합니다. 그런데 이게 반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약간 조금 반말하면 더 좋아요. 왜냐면 친해지고 싶어서.
아, 이탈리아도 반말이 있구나.
아, 처음 만났는데도?
왜냐면 우리가 젊은 남자 만나고 싶잖아요.
Scusa. 그렇죠.
젊은 남자 만나고 싶잖아요.
그렇죠.
할아버지 같고.
연하를 좋아합니다.
아, 야, 좀, 야, 그럼 scusa.
남편분도 연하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빠예요.
오빠였어요?
<laughs> 너무 어려 보이죠? 그게 문제예요.
아니야.
진짜 사람들이 제가 누나라고 생각해요.
아, 미안합니다.
아우, 열받친다.
아, sorry, sorry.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야.
네, 제가 고생이 안 시켜서 남편이 너무 어려 보여요. 고생 시켰어야 됐는데 너무 어려 보이죠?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동안이셔가지고.
3살 오빠인데.
아, 3살 오빠구나. 아, sorry.
에이, 에이.
아, sorry는 뭐라고 해야 돼요?
Scusa.
아, scusa.
Scusa.
이런 식으로 배우는 거예요. 이렇게. 문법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실전.
좋아. 그게 제일 좋아. 그게 제일 좋아.
원하는 것만. Scusa.
그럼 un caffè?
Un caffè?
Prendiamo.
Prendiamo.
Prendiamo un caffè.
Prendiamo? Prendiamo? 그럼 선생님도 그 남편분 처음 만날 때 이렇게 물어보신 거예요?
아니, 사실 남편이 제가 학원에서 만났어요. 그때 제가 이태리어 선생님이었어요. 남편이
아이고.
선생님과 제자.
학생이었어요.
그럼 어떻게
스승과 제자.
<laughs> 맞아.
선생님하고.
근데 제가 선생님 입장으로 학생 아무리 좋아서 꼬실 수 없었잖아요.
예.
선생님이지.
그래서 그냥 사실 가만히 있고 기다렸는데 남편이 수업 끝나고 아, 선생님 아이스크림
예.
어우.
먹으러 가요.
아, 젤라또.
오, Prendiamo un gelato?
아, prendiamo un gelato.
아?
조금씩 바꾸면 돼.
그렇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 이야.
아하.
그다음에 연락처를 물어봐야 되나?
그 다음에 커피 한 잔 하자고.
나 근데 커피 마시면 잠을 못 자는데.
그럼 그날 그냥 밥 못 차면 그 남자랑 대화하면 되지 뭐.
아.
아니, 뭘 배우고 있는 거야?
뭔가 그 느낌 불순하냐 뭔가.
아니. 쏙쏙 들어와, 진짜로.